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네트워크입니다. 평택시 포승읍은 해군 제이 함대와 연계해 지난 사월 십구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이십이일간 해군 장병을 투입해 봄철 영농기 농촌 일손 돕기 지원을 추진 중입니다. 봄철 영농기는 가장 많은 일손이 필요한 시기인 만큼 해군 장병들의 지원이 포승읍 농민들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수원시가 오는 칠일 광교공원에서 제이 회 수원 팔색길 종주대회를 개최합니다. 시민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지게길과 모수길에서 진행되며 광교공원을 출발해 광교 쉼터를 거쳐 한천약수터, 거북바위를 지나 항아리 화장실까지 약 오 점 오 킬로미터를 두 시간 동안 종주하게 됩니다. 참여를 원하는 시민 또는 단체는 수원 와이더블유씨에이 홈페이지를 통해 누구나 무료로 참가할 수 있으며 당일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오산시는 화성오산 교육지원청과 함께 지난 사월 삼십일 오산 바로알기 교원연수를 실시했습니다. 관내 신규 발령 및 희망교사 팔십여 명이 참석했고 오산시의 교육사업 현황 공유 및 주요 장소 탐방 등이 진행됐으며 오산 교육에 대한 이해를 통해 신규 교사들의 교육활동에 도움이 되도록 마련됐습니다. 화성시는 이천십육 년 상반기 여행주간을 맞아 오는 십사일까지 화성시티투어 착한 여행 하루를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공합니다. 목장 체험과 일억 년의 신비를 간직한 공룡알 화석산지, 우음도 둘레길 숲체험 등 다양한 여행 코스가 운영되며 관광 코스 세부 정보 확인과 참가 신청은 화성시 시티투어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오늘같이 비가 오는 날에는 차선이 잘 보이지 않아 운전을 할 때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꼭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네트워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